3월 30일 토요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입니다. 이전 영상 추천드렸던 비트코인 캐시 1, 2주 전에 문자 주셨던 분들은 이미 바이비트에서 매수하셔서 이동시키고 아직 수량 남겨두고 물량 남아있습니다. 최종 목표가가 아닙니다. 수익 챙겨드렸고 문자 주셔서 말씀드린 내용 그대로 하셨다고 한다면 당일만으로도 최소 40% 이상 수익 챙기셨을 겁니다. 이제 다음 수익 볼 종목 진행해야겠죠. 예상 수익률 최소 50% 이상 4월 3일 최종 매도입니다. 현재 국내 거래소에서 활발하게 거래 중인 종목입니다. 010-3181-8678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주세요. 프로메티움에서 코인 거래를 신청했고 당연스럽게도 언론에 종목 이름이 노출되지 않았습니다. SEC에서 승인 대기 중이고 승인과 동시에 주말간 수급자까지도 완료했습니다. 해당 이정 5종목 아닙니다. 헷갈리시면 안되고 문자 주시고 받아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당 코인 차트를 봐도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코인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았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세력들이 해당 코인 가격을 지금 며칠 동안 24시간 계속 관리하고 있다는 거죠. 수급 이후에 자, 한방에 폭등시키려고 하는 거다. 자, 왜 시간을 정해뒀을까요? 이 세력들이 자기네들끼리만 수익 내려고 이렇게 끌어올린다는 거죠. 전 세계적으로 개미 등쳐먹는 건 어디든 똑같습니다. 자, 하여튼 오늘 오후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집중해야 되는 요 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세력의 입성과 함께 엄청나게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안전하게 매수하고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에 땡땡땡 코인 매도해서 단타로 한 80에 많게는 150% 정도 수익 딱 챙기시면 됩니다. 땡땡땡 코인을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문자 보내시고 매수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비용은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제 덕에 수익 봤다라고 한다면 구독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개인번호 010-3182-8678 번호로 1이라고 딱 적어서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5분 이내로 언론 발표와 동시에 폭등이 나올 코인이 어떤 건지 땡땡땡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가와 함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절대적으로 비용 없습니다. 사칭 조심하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 실시간 방송으로 한번 뵐게요. 요 코인에 대한 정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